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제가 아, 저는 이번 주 한 주 동안 생각이 좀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요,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조금 선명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저도 인간인지라 제가 생각했던 범위 이외의 어떤 모습이 나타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내가 틀렸나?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뭘 놓친 게 있나? 뭐 이겁니다. 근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갈등과 고뇌를 함에도 불구하고 가장 기본적으로 어떤 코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코어 안에 든 생각은 아, 올해 안에 이천육백 포인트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 한 주 동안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들 하나씩 정리를 해볼 텐데요. 자, 우선 국내 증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그러니까 십이월 십오일 코스피는 십구 포인트 상승해서 이천오백육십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장중에 이천오백칠십 포인트도 돌파를 했었고요. 장 막판에는 이천오백칠십 포인트를 반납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십구 포인트 정도의 상승을 유지하면서 상승 마감으로 한 주를 마쳤습니다. 자, 지난주 주식시장 장중에 이천오백칠십사 포인트를 터치하게 할 수 있었던 가장 강력한 에너지는 바로 연준의 금리 결정 이후에 나온 금리 인하 기대감이었죠. 그리고 사실 뉴욕 증시는 십일월부터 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가지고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뭐랄까 살짝 조금 좀 머뭇거렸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미국은 이미 오 퍼센트가 넘는 기준금리, 즉 고금리 상태에서 버벅거리고 힘들어하는 상태니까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한다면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미국과 이 퍼센트의 기준금리 차이가 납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덜컥 금리를 따라서 인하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뭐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금리를 인상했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건설주들 살려주느라고 금리 인상을 못한 상태에서 음, 여기저기서 검찰 공화국이 무서워서 언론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굉장히 평화로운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 밑이 좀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는 어떤 부채 문제들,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았었죠. 그래서 뉴욕 증시는 십일월부터 내년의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상승 랠리를 탔습니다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형님인 뉴욕 증시가 상승하니까 같이 따라가기는 하지만 머뭇 머뭇 멈칫 멈칫 하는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내년 이맘때 미국의 기준금리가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약 칠십오 비피 낮은 상태이라는 것을 확인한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장중에 이천오백칠십 포인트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뉴욕 증시가 상승한 이유, 그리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지난주에 이천오백칠십사 포인트까지 갔었던 이유는 연준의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주식이라는 녀석은 미래 이슈를 땡겨 쓴다. 그래서 이미 십일월 달부터 미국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라는 기대감으로 증시를 띄우기 시작했고요. 초반에는 내년 여름에 한다, 뭐 삼 분기에 한다 했다가 점점 점점 유월 달에서 오월 달, 오월 달에서 삼월 달 이렇게 금리 인하 시기를 앞당기면서 뉴욕 증시 상승에 불을 좀 지폈던 거고요. 문제는 지금 현재 팩트만으로 볼 때는 아직 삼월이 안 됐기 때문에 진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지 아닐지는 모르는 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십이월 중순인 상태에서 내년 삼월 달까지 한 삼 개월 반 정도 남은 시점에서 과연 그 안에 어떤 일이 어떤 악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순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설치거나 설레발을 치거나 흥분할 필요는 없다. 이게 그냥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주식시장의 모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예상하고 있는 코스피 예상 밴드는 이천사백오십 포인트에서 이천오백팔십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어, 이십이일이면은요. 동지 이십이일 동지 금요일이거든요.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월요일은 크리스마스로 휴장이고요. 그리고 이십팔일 목요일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를 마감합니다. 그러니까 폐장이죠.
따라서 지금 현재로서는 올해 연내 이천육백 포인트 돌파 가능하다라고 했던 전문가들의 의견에 대해서 미쓰리는 여전히 공감을 하고 있지 못한 상태입니다. 자, 엔에이치투자증권은요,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오백팔십 포인트까지 예상하고 있으면서, 자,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은 조금 연장될 수는 있으나 기업들의 펀더멘털과 관련된 추가적인 호재가 없다. 자, 여러분 이제 어, 연말이잖아요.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연말이 주는 어떤 그 뭔가 이렇게 설레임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설레임이 일월 달까지 가면서 만약에 산타랠리가 형성되면 일월 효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그럴, 그런 일월 효과는 이제 사 분기 어닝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사 분기 기업 실적의 어떤 분위기를 보면서 일월 달 효과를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사 분기 어닝 시즌을 앞두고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 분위기는 그렇게 썩 좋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엔에이치투자증권 보고서를 보면서 느낄 수 있겠죠. 자, 제가 어닝 시즌에 대해서 여러분 일 분기는요, 일 층이고요. 로비까지 눈높이를 낮춰놨고요. 이 분기는요, 지하 이 층까지 눈높이를 낮춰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워낙 가볍게 예상치를 낮춰놨기 때문에 그 이상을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이 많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지난 삼 분기 어닝 시즌에서 제가 매일매일 노래를 불렀던 게 뭐냐면 지하 오 층까지 눈높이를 크게 낮춰놓은 상태에서 가장 큰 문제는 그렇게까지 눈높이를 낮춰놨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대를 미치지 못한 기업들이 나올 것이다. 자, 그렇다면 이번 사 분기는요, 괜찮을까요? 아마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펀더멘탈적으로는 좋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전문가들이 얼만큼 이제 포장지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을 또 달리 그릴 수 있죠. 예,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 분기 어닝 시즌은 안 좋은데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한 달, 두 달 지나가면서 점점점 좋아질 거야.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어닝 시즌이 가장 안 좋고 바닥을 찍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혹은 이 분기부터 회복될 거야 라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사 분기 안 좋은 분위기를 예쁘게 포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쓰리가 여러분들께 해줄 수 있는 게 뭐라고요? 그냥 앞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최소한 뒤통수를 맞진 않거든요.
자, 그래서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다가오는 한 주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팔십 포인트를 고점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 다음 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후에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삼 일 동안이 있는데 거기까지 다 포함을 한다 해도 이천육백 포인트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은 좀 제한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금, 만약에 금리 인하 시점이 늦어진다거나 아니면 과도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축소될 경우 주가가 되돌림 현상을 겪을 수가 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천오백을 반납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금리 인하 시점이 늦어지거나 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미 금리 선물 시장은요. 미국의 금리 선물 시장은 내년에 첫 번째 금리 인하를 삼월 달로 보고 있고 하물며 내년에 금리 인상을 여섯 번이나 할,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과하게 좀 세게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어제 방송에서 뭐 남자랑 여자랑 소개팅을 했는데 그냥 이렇게 그 이후에 이제 밥 먹고 차 마시고 이제 영화 보고 이제 이렇게 손잡았는데 여자는 아, 여기까지 했는데 이미 남자는 진도 막 나간 상태라고. 그게 어찌 보면 인간이 갖고 있는 그 기본적인 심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연준이 내놓은 점도표는 그냥 내년 이맘때 미국의 기준금리가 지금보다 칠십오 비피 정도 떨어진 상태일 것이다 일 뿐인데 이미 주식시장은 헉, 금리 인하 하긴 할 거래? 어, 그래? 그러면, 어, 삼월 달에 첫 번째 금리 인하 할 거래? 아니야, 더 할 거야. 삼월 달 첫 번째 금리 인하 잡고 내년에 여섯 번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너무 크게 보고 있다 보니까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야, 웃기지 마. 금리 인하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해. 혹은 삼월 달에 안 해. 혹은 여섯 번 미쳤냐? 이런 얘기 나오면 시장은 실망감을 느끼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에서 뉴욕 연방은행 총재가 야, 우리 금리 인하 한다는 얘기 한 적 없어. 우리 금리 인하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어. 라고 얘기하면서 뉴욕 증시를 혼조세로 만들어놨습니다. 물론 주식시장은요, 그런 뉴욕 연방은행 총재 발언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어요. 왜 의심을 하느냐? 웃기고 있네. 야, 미국 경제를 봐봐. 지금 경제가 안 좋단 말이야. 니네가 좋다고 하는 고용도 안 좋잖아. 이렇게 연준이 금리 인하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라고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이야기를 하지만 주식시장은 니네가 이렇게 안 좋은 미국의 경제 지표를 가지고 금리를 인하하지 않고 버틸 수 있겠니? 라는 식의 지금 대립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단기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좀 조심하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 약간 제 생각과 비슷한데, 뭐 그렇다고 단기 리스크 조심을 해야 된다는 시점에서 뭐 갑자기 뭔가가 터지고 뭐 이런 분위기보다는 제가 보는 시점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미리 이슈를 땡겨 쓰고 있는 거다. 이미 뉴욕 증시 기준으로 십일월 달부터 내년 초에, 내년 삼월 달에 미국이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그 재료가 이미 다 선반영이 됐다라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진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까? 아니면 금리 인하보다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경기 둔화가 경기 침체로 이어지면서 더 글로벌 경기가 걱정스러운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다가오는 한 주 동안 발표되는 미국의 경제지표 중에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가는 지표가 나타나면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그때부터는요, 금리 인하 이야기는 쑥 들어갈 거고요. 진짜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겠죠. 자, 근데 대신증권은 저와 생각이 비스무리하지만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주식시장은 이미 금리 인하 기대감을 선반영했고, 반영하다 반영하다 너무 과하게 여섯 번까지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과하게 좀 멀리 갔다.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 마치 풍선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 풍선이 예쁘다고 막 만지작거리다가 빵 터지게 만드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약간 현실을 직시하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크게 보지 말자라는 것이 제가 조심해야 된다. 즉 올해 안에 이천육백 포인트 가는 거는 좀 어려울 거라고 보는 생각인 거고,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단기 리스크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냐면은요, 코스피 이천삼백 포인트, 이천삼백 초반까지 밀릴 가능성을 좀 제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천삼백 포인트 초반까지 밀린다면 주식 비중을 확대한 투자자들의 비중 유지 전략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방송인가 그저께 방송에서 그리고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미쓰리가 올해 돈을 많이 벌 줄 알았는데 못 벌었다. 왜냐? 뭐 일단 행군이와 관련된 지출도 많았습니다만 무엇보다 미쓰리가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코스피 밴드는 이천백오십 정도에서 한 이천삼백오십 정도인데 지금 그 정도로 내려와 있어야 될 코스피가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를 가네 마네 하고 있고 장중에 이천오백칠십 포인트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코스피 예상 밴드를 벗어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돈을 못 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데 제가 여러분 이제 저는 돈을 좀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천삼백 포인트 초반까지 대신증권은 밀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비중 확대 전략을 유지하라는 건데 문제는 뭐냐. 음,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개인들 이천삼백 포인트 지켜라 뭐 이 얘기거든요. 근데 이천삼백 포인트까지 만약에 이번에 밀린다면 그게 뭐 당장 뭐 연말이 될지 아니면 일월 달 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대신증권에서 예상하는 대로 이천삼백 포인트 초반까지 밀릴 수 있다면 저는 사실 그 아래쪽으로 조금 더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늘 말씀드리지만 이천삼백 포인트 선에서는요. 확실히 물갈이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천삼백 포인트 초반 갔다가 또 뭐 한 이천오백, 육백 하고 이게 나, 이게 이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진짜, 어, 어떠한 단기 악재가 터져서 이천삼백 이하로 훅 한번 밀어낼 수도 있고요. 오히려 단기 악재가 나와서 훅 한번 밀려 나온다면 아주 짧은 시간에 물갈이가 한번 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겠죠. 여하튼 미쓰리는 상방이, 그러니까 방향이 위쪽이 아니라 지금 아래쪽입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미쓰리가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저는 뭐 여러분 빠질 거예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 대한 분위기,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는 점, 지금 상승하는 이 분위기가 진짜 호재가 있다라기보다 금리 인하 기대감인데 이미 그 기대감은 주식시장에 많이 반영이 된 상태다. 그리고 아직 발표되는 경제지표가 살짝 헷갈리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대신증권에서 어, 이천삼백 포인트 초반에서 주식 비중을 확대한 투자자들의 비중 유지 전략 가능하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지금 증권사에서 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태영건설 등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 그다음에 개인의 연말 대주주 양도세 이슈, 연말 배당락일 프로그램 매도 출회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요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작년 연말에 그리고 올 초에 그런 얘기했습니다. 뭐 올 구월 달에 뭐 위기설도 있었습니다만 이미 우리는 구월 달에 위기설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구월 달 위기설이 안 일어날 수도 있지만 문제는 구월의 위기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미루면서 마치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내년 총선까지 모든 경제 상황을 짓눌러서 자기네들의 어떤 총선이라든가 정권 유지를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 언론을 통해서 모든 악재들을 지금 숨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숨겨지는 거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지금 폭탄 같은 상황들이 여기저기 펼쳐지다 보니까 증권회사에서는 약간 그런 부분을 살짝 살짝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뉴욕 증시로 넘어가면 자, 연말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거래량은 좀 줄어들 것 같고 산타랠리 기대감은 좀 있을 것 같다. 자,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미국 경제 일정을 보면 자, 월 중반이니까 이제는 주택 관련 지표가 발표가 되겠죠. 그래서 십팔 일 날은 주택 지표가 발표되면서 십구 일 날은 화요일 날은 애틀란타 연방은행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애틀란타 연방은행 총재가 내년 삼 분기부터 두 번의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며칠 전에 했었어요. 추가 금리 인상은 좀 불필요하다고 시월 달 또 얘기는 했습니다만 하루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년 삼 분기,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금리 인하 가능성 있고 두 번 인하할 것이다 라는 얘기는 지금 시장은 삼월 달에 인하할 것 같고 내년 세 번 인하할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거보단 상당히 지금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애틀란타 연방은행 총재가 연설을 하면서 어, 금리 인하 너무 섣부르다라고 얘기하면은 지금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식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십 일은 수요일은 기존 주택 판매가 발표가 되고요. 이십일 일 목요일은 십이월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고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발표가 되는데 이거 뭐 잘 나왔다고 확정 짓겠죠. 그리고 문제는 뭐냐? 이십 일 금요일입니다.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되고 십일월 신규 주택 판매가 발표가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한 십일월 달 개인 소비 지출 및 개인 소득이 발표가 됩니다. 소매 판매는 미국의 소비 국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지만 인플레이션 지표에 포함은 되지 않는다. 그런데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개인 소비 지출 및 개인 소득은 인플레이션 지표에 포함이 됩니다. 자, 지금 예상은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증가됐을 것이다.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증가됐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지난 시월 달은 어땠느냐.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전월 대비는 영 점 일 퍼센트 둔화됐고 그리고 전년 대비는 영 점 삼 퍼센트 둔화되는 모습, 마치 인플레이션이, 즉 개인 소비 지출이 줄어들므로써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것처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자, 우리 투자자들은 한 걸음만 더 나가봅시다. 십일월 달 여러분 미국 주식시장 좋았어요. 거기에다가 뭐가 있었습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어요. 증시도 좋고 그다음에 돈 쓰고 싶은 욕구를 만드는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하다 하다 십일월 달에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미국 국민들이 지갑을 별로 안 열 거다라고 했는데 예상외로 늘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지만 예상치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우리는 좀 감안하자고요. 만약에 미쓰리 예상대로 조금 더 높게 나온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 뒤로 후퇴할 겁니다. 그죠? 예, 이런 거 고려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주는 대로 넙죽넙죽 받지 마시고 우리도 머리가 있으니까 생각이라는 걸 하고 계획이라는 걸 하고 전망이라는 걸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허접한 전문가들보다 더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는 그날까지 예, 열심히 한번 머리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저는, 어, 내일 돈다방 미스리는 없고요. 그리고 저는 새날 방송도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예, 잠깐 다음 주 다가오는 한 주 동안에 미쓰리는 원래는 월요일과 목요일 날 출연하는 날인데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수요일과 금요일로 살짝 한 주 동안만 변화를 줍니다. 예, 다른 출연하시는 분들이 좀 일정이 있으셔서 연말에 바쁘셔가지고 좀 부탁하셔가지고 다음 주 한 주 동안은 약간 출연 변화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내일은 주식시장 열심히, 예, 째리고, 어, 수익 나는 종목 있으면 잘 팔 거고요. 그리고 돈다방 미쓰리는 화요일 날 찾아올 거고요. 저는 수요일 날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내일이 아니라 수요일 날 새날에서 뵐 거고요. 그리고 돈다방 미쓰리는 화요일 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